아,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힘들다라고 한다는 것은 그만큼 열심히 했다는 뜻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한 만큼 기대도 컸을 것이고 그로 인해서 아마도 눈물이 펑펑 쏟아질 거라고 봅니다. 삼 학년 첫 시험이고 기대도 많고, 그리고 이 시험에서 망치면 혹시 나는 대학을 가지 못할까? 라는 불안감들이 아마 많이 올라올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이 고통들은 분명히 겪어야 할 하나의 시간인 것이고, 이런 시간들을 잘 인내한다면 여러분들은 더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아, 그러면 이런 고통의 시간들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나름대로 간단하게 소개한다면 많이 우는 겁니다. 눈물이라는 긍정적인 효과는 정화의 역할을 하거든요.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뱉어내는 것이고, 그 바닥까지 울음을 쏟아냈을 때 더 이상 울음이 나오지 않을 때 나를 객관적으로 보게 되고 오히려 더 긍정적으로 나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운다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 기능을 합니다. 그렇게 울고 싶은 만큼 울고 바닥이라고 느껴지고 여러분이 안에 텅 비어졌을 때 동시에 여러분이 갖고 있던 부정적인 생각들도 함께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쏟아지고 난 이후 빈 여러분의 마음속에 내가 앞으로 잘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생각과 나는 이미 잘할 수 있다라는 의지로 가득 채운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언제나 이런 의지나 긍정적인 생각은 한 번에 잘 안 생기거든요. 그래서 훈련이 좀 필요합니다. 아침에 세수할 때마다 얼굴을 보면서 난 할 수 있어 라고 말해 본다든가, 잠들기 전에 핸드폰 대신 내가 이미 합격한 대학들, 그 캠퍼스를 걷고 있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잠이 드는 겁니다. 그렇게 무의식에 우리의 의지랑 꿈을 집어넣으면 아마 여러분들이 공부도 더 잘 될 것이고 더 긍정적인 에너지가 뿜어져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단순히 의지와 긍정적인 생각만으로 성적이 오르거나 꿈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죠. 그것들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실천하기 위해서는 내가 그동안 어떤 잘못된 방식으로 공부를 한 것인가 라는 것들을 자기와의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보통 열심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것을 보상해 줄 거라고 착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미 열심히 산다라는 것들은 방증이 됐고, 그럼 이제 잠시 열심히라는 방법은 내려놓고 열심히에 가려서 내가 보지 못한 진정한 공부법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동안 친구가 추천하는 공부법을 따랐거나 또는 친구가 추천하는 학원을 갔을 수도 있습니다. 자기만의 공부 속도가 있거든요. 나는 지금 기본 공부 개념을 해야 되는데 옆에 있는 친구들이 모의고사를 푼다거나 기출을 푼다고 무작정 따라가진 않았는지, 나는 분명히 탐구적이고 논리적이고 기본적인 걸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데 오히려 다른 친구들이 여러 자료를 본다고 암기를 한다고 그렇게 휩쓸려 가진 않았는지를 한 번쯤 성찰해 보는 겁니다. 이런 성찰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은 분명 여러분의 맞는 공부법을 찾게 될 겁니다. 그러면 공부는 더 즐거워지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올바른 공부법을 찾았다면 이것들을 실천해 나가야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고통스러운 것도 겨울방학이라는 이 짧은 기간 동안 열심히 한 만큼 기대가 컸기 때문이죠. 어떻게 보면 겨울방학이라는 시간은 짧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의지나 공부법을 단기간에 이루려고 하거나 단기간에 점수를 많이 얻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가려고 하는 길은 아주 먼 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조금 천천히 차근차근 그러나 멈추지 않는 부단한 걸음이 필요한 겁니다. 당장의 성적, 결과보다는 차근차근 걸어서 기본을 탄탄히 다져서 수능 날, 마지막 날 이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여러분 토끼와 거북이라는 우화를 모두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우리 분명히 느릿느릿 걸었던 거북이는 승리하게 됩니다. 이 우화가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지만 지금까지 살아온 제 인생을 돌이켜보면 이것만큼 인생의 정답을 알려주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결국 여러분이 지금 다른 친구보다 성적이 좀 낮거나 또는 기본 공부를 다시 해야 된다고 해서 결코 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천천히 다져가는 여러분이 수능날이라는 먼 결승점에서는 반드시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많이 힘드시죠? 신이 우리에게 많은 고통을 주고 짐을 주는 것은 그 인물이 앞으로 더 큰 일을 하기 위해 시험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고통스럽고 힘든 나날을 보낼 때, 아, 앞으로 나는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고 내가 큰 일을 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욕심내지 않고 천천히 가는 여러분에게는 늘 신이 함께 할 것이고 부모님과 친지들이 함께 할 것이고 저희 연구진들과 저도 함께 응원할 겁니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 걷는다면 역시 또 멀리 갈 수 있고 반드시 결승점에 도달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 힘드시겠지만 이제 다시 힘을 낼 시간도 함께 가져보시기 바랍니다.